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차량 가지고 왔고요. 이 차량 트림명은 쉐보레 더뉴말리부 가솔린 2.0 터보 프리미어 스페셜 차량입니다. 보시는 차량 2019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 9만 킬로 정도 되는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보면 용도 변경도 없고 사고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이 차량 소개해드릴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무사고 그리고 휘발유 오토 차량이고 바디 컬러는 파란색 블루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무사고 완전 풀옵션, 옵션 빵빵한 차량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94만원, 프라임 세이프티 팩 158만원, 그리고 LED 헤드램프 auto leveling까지 해서 54만원 들어갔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보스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사각지대 경고, 차선 유지 보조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실내 공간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안쪽에 일단 스마트 버튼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네, 앞쪽에 보시면 클러스터 부분에 보시면 주행거리 90,221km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상태 너무 깨끗하고 왼쪽에 보시면 스티어링 휠 열선 버튼, 차선 이탈 경보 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버튼 상태 양호하고 도어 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전동 사이드 미러 컨트롤 하실 수 있고 중앙에 보시면 상단에는 터치형 내비게이션. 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에어컨 공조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양쪽 모두 3단으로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도, 아이고 <laughs> 통풍 시트도 여기 숨어 있네요. 통풍 시트 이렇게, 네, 꺼야겠다. 이렇게 3단으로 양쪽 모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어 노브 상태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차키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안쪽에 armrest 공간, 위쪽 상단에 보시면 하이패스 포함한 ETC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동까지 잘 되고 있다는 점 보여드리고 이렇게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네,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보시면 시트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그럼 앞쪽에서 차량 가격 소개해 드릴게요.
네, 지금 보신 차량의 가격은 1,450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월 구독료는 79만 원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보셨다시피 옵션 정말 풀옵션으로 빵빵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이 궁금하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